안녕, 난 샤인이라고 해. 잘생겼지? 뭐, 뭘 꼬라보나. 뭐, 씨발 내 얼굴에 불만 있나?
야, 이 새끼 이거 코집 존나 큰 건데 벌써 다 먹었어.
뭐, 뭐 개소리야, 씨발. 개 많이 나왔구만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
오늘은 내가 게임을 준비했다고. 히히. 바이오하자드 세븐이라는.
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알까요?
또잉? 동시에 나 또.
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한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?
후원 문의 공팔공 오일구 천사.
한 달에 삼만 원이면 말리와 같은 스물아홉 명의 아이들에게 영양실조 치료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.
내 손등에 키스한다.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. 게임 디엔에이 감사해요.
지금 유니세프로 전화주세요. 바로 당신이 이 아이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
씨발 뭐냐 이거?
후원 문의 공팔공 오일구 천사.
여러분! 끝났어 이 개새끼들아! 끝났어 이 씨발놈들아! 예?